안녕하세요. 엔비디아가 어제 14%나 급등을 하였다가 저항을 맞고 지금 살짝 빠지고 있는데요. 중요했던 117, 118불 요 라인을 깨게 된다면은 95에서 100불까지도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02불까지 하락했다가 강하게 들어 올렸습니다. 강하게 들어 올렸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저항대까지 바로 들어 올렸죠. 계속 지지받던 이 117, 118 요 구간이 무너지니까 강한 하락이 나왔고 지지 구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저항을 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라인을 뚫어줘야겠죠. 117, 118 요 라인을 뚫어주고 안착하는지 그 여부가 단기적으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에 따라서 SOXX도 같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분봉으로 보자면 60분 봉입니다. 요 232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렇게 계속 저항을 받았죠. 여기서 뚫는 척 하다가 또 빠지고 때문에 이 232불을 뚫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젯밤에 강하게 뚫고 지금 딱 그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이 저항은 이제 지지가 될 수 있는데요. 지지받고 다시 한번 들어 올려야겠죠. 다시 한번 이 밑으로 232불 밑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 라인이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기대해야겠고요. soxl도 어제 20% 이상 급등했다가 현재 눌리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은 할 때가 아닙니다. 여기서 반등이 끝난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강한 반등에 따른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반등은 나온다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 선물 차트입니다. 나스닥 100 선물 차트 어제 3.7% 이상 강하게 들어 올렸는데요. 나스닥 또한 저항받고 빠지고 있죠. 고점을 체크해보면은 앞에 지지받다가 무너지니까 급락이 나오고 거기서 또 저항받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분봉으로 보자면 여기 저항 만든 자리가 앞에 저항받다가 돌파를 하니까 그 자리에서 지지받고 급등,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도달하니까 반등이 나왔지만 구간을 깨니까 큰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이 자리에서 저항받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큰 하락에 대한 반등이 이렇게 약하게 끝난다고 보지 않고 저항을 받고 빠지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서 최소한 이 저항을 뚫고 이 다음 저항대까지는 도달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나스닥 100 선물 차트는 2만을 보러 간다의 가능성을 높이 두고 있습니다. 이 2만의 줄을 그어보면은 이렇게 치열했던 흔적을 볼 수 있죠. 이 언저리에서 계속 공방이 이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로 하락 파동이 이렇게 나왔는데 반등 파동이 이제 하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없죠. 올라가도 이렇게 꺾였다가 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흔들어 제끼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저항 구간에서는 이렇게 저항받는 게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러나 이 반등이 이렇게 한 파동으로 끝날 가능성은 적어 보인다. 적어도 상승, 조정, 상승, 한 파동은 더 남아있다라는 관점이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 이번 하락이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 계속 홀딩을 할 것이고, 하락한다고 해도 계속 홀딩을 했다가 200불까지 오게 된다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한 차례 더 주워 담을 생각입니다. 제가 여러 종목을 다루지 않죠. 항상 SOXL이나 엔비디아, 테슬라, TQ 이런 몇몇 종목들만 다루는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주식은 이것저것 사는 것보다는 자신 있는 종목 몇 가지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이것저것 찍어 먹어보다가 계좌만 박살나는 상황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자신 있는 종목 몇 가지만 주구장창 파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방식은 시나리오를 짜놓고 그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 시나리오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비중 조절, 그리고 타점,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시나리오를 짜는데요. 그리고 그에 맞게 대응을 하는 거죠. 주식은 대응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주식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차트 분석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엘리어트 파동 이런 거는 보지 않습니다. 저랑 맞지도 않고, 시장이 2008년 이후에 이렇게까지 올라왔는데 도대체 이거는 그러면은 무슨 파인가요? 상승 1파, 2파, 3파, A, B 이런 거, 이건 도대체 몇 파인지 어떻게 설명이 가능한 건지, 저로서는 엘리어트 파동은 맞지 않고, 제가 항상 보는 것은 캔들, 거래량, 지지저항, 추세선, 이평선, 시황 등등 그런 거를 위주로 해서 시나리오를 짜고 있죠. 코로나 이후로 22개월이 상승하고 그 이후에 11개월이 하락하고 그 이후에 또 22개월 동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2개월 딱 맞자마자 큰 하락이 나왔고, 이제 캔들 하나 나왔어요. 캔들 하나. 캔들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이 음봉 캔들 하나로 조정이 끝날 수도 있겠지만 현재는 경계에서 나쁠 건 없다라는 관점입니다. 현재 큰 하락에 대한 반등은 나오지만 요 반등이 충분히 나왔을 때 비중 조절을 잘 하고 혹시 모를 더 큰 하락에 대해서 대비를 할 겁니다. 다행히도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해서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에 마무리 짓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 좋겠지만, 차트도 차트지만 금리 인하도 있고 대선이 끝나면 어떻게 될지 라는 불안감도 있고, 요 22개월 상승, 12개월 조정, 또 22개월 상승하자마자 이렇게 윗꼬리 달고 캔들이 안 좋게 끝났죠. 때문에 이 캔들이 하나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또 있겠다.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꼬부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보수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돈을 지키는 거니까요. 결과적으로 반등은 더 나을 것 같지만 말씀드렸던 나스닥 100 기준 2만 포인트 요때까지 반등이 나온다면 그때부터는 다시 조심을 할 것이다. 비중 조절을 할 생각이다. 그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